잇츠나라입니다. 무신사, 더블유컨셉 이런 잘나가는 쇼핑몰에서 살 수 있는 디자이너백 가방을 잇츠나라 단독 국내 최저가 육만 원대로 준비해왔거든요. 어떤 제품들을 진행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대는요, 유명한 몰에서도 할인을 해도 구만 원대? 그런데 잇츠나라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하는 마켓이기 때문에 제 마진율을 낮춰가지고 육만 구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세 개의 디자인을 제가 선별을 해왔는데요. 제일 강추드리는 거는 스퀘어 모이 디자인입니다. 짠! 브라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원래 에프더블유 대세 컬러는 브라운인데 이번 가을이 특히 또 브라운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컬러가 너무 진하지도 않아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서도 디자인 자체가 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딱 봐도 아, 이거 디자이너 백이구나 라는 느낌이 나는데, 저는 지퍼 되게 신경 쓰거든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 진짜 싼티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퍼 자체도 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명품 가방 디자인에서 볼 수 있는 지퍼를 사용했고요. 제가 첫눈에 반한 제품이 이 제품이거든요. 휘뚜루마뚜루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수납이 미쳤어요. 실제로 저희 엄마가 들고 다니고 계시거든요. 수납이 엄청나게 잘 된다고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저도 십 년 차 넘는 대기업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출퇴근의 고통을 알거든요, 여러분. 스트랩도 같이 증정이 되는데 스트랩으로 매시면은 지옥철 출퇴근하실 때 혹은 여행 가실 때 두 손이 정말 자유로우니까 진짜 좋아요. 다섯 개의 컬러가 있으니까 여러분의 취향대로 평소 스타일대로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템 꿀팁 맛집 잇츠나라잖아요. 제가 명색이 인스타 십만 인플루언서인데 진짜 다양한 제품들을 협찬도 받고 광고도 하고 제가 내돈내산으로 명품부터 저렴한 가방까지 진짜 다양한 제품들을 정말 많이 써봤잖아요. 매번 가죽 가방, 명품 가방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가벼우면서 장마철에도 편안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진짜 찾고 있었는데 사용을 해보니까 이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정말 매일매일 손이 가더라고요. 진짜 가죽이 아닌데도 되게 고급스럽고 또 진짜 가죽이 아니어서 되게 가벼워요. 비 오는 날이라든지 들고 다니기가 너무너무 좋고 수납력이 진짜 미쳤어요. 그런데다가 전혀 싸 보이지 않는 진짜 미니멀하면서 클래식한 디자인이 저는 진짜 최고라고 생각이 들었죠. 제가 쌉티여가지고 그런 거 되게 궁금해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진짜 많은 제품들을 사봤기 때문에 이 부자재라든지 디자인 이런 것들이 프로의 스멜이 나는 거죠. 어떻게 이 가격을 맞출 수가 있지? 근데 아직 완전 너무 유명하지도 않아. 이러니까 호기심이 충만해가지고 이제 먼저 연락을 드렸어요. 또 이엔티피여가지고 남들 다 하는 건 싫고 나만의 특별한 색깔을 살릴 수 있으면서 또 실용적이면서 가격까지 싼데 이거 왜 안 해? 그래서 대표님과 제가 만남을 요청을 드렸는데 아, 알고 봤더니 이 브랜드가 우리나라 도매 업계에서 이십 년이 넘은 짬바가 대단한 도매 브랜드셨고 저와 이렇게 인연이 닿아서 제가 우리나라에서 단독으로 최저가로 마켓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대세하면 키링이잖아요. 근데 키링도 가격이 만만치 않고 고르려면 귀찮단 말이죠. 여기가 또 이렇게 거울이라고요. 키링에 또 거울 달린 것도 처음 봤어. 약간 오묘한 실버 느낌도 나서 가방을 가리지 않고 잘 들고 다닐 수 있고 거울까지 되니까 완전 실용적이잖아요. 대표님도 제가 찾아가가지고 말씀드리고 한 걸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진짜 단독으로 최저가로 해주신 거 플러스 딱 오십 분께만 이 키링을 무료로 드립니다. 그런 느낌으로 즐겨보실 수 있고 평소 가지고 계신 가방에다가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착순 오십 명 안에 들어야지 키링까지 공짜로 받아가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오아오의 베스트셀러 미스틱 가방입니다. 판매 일 위인 제품이거든요. 가을 하면은 빨간색 가방 하나 갖고 싶은데 이 컬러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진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잘 만들어진 가방이라고 느끼는 게 이렇게 어깨에 매는 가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깨에서 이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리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모아주고 이렇게 메고 다니실 수 있고, 제 일 순위가 원래 케어모이였거든요. 근데 미스틱을 들고 다녀보니까 아 이게 진짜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엠지룩이란 말이에요. 좀 유행하는 디자인인데 패션 느낌이 나면서도 이렇게 통이에요, 통. 그러니까 지금 제 얼굴보다도 엄청 크죠. 제 상체 정도가 되는 길인데 이러다 보니까 진짜 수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니까요. 다크 브라운 컬러를 요즘에 진짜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헬로키티 이렇게 키링 달았고 아오아오에서 판매하는 키링이랑 같이 이렇게 꾸며봤고요. 휘뚜루마뚜루 어디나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는 후기가 진짜 많거든요. 모부상님들한테도 완전 강추해요. 이것도 다섯 가지 컬러 다 너무 예뻐가지고 고르기가 힘들어요. 고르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laughs> 화이트 제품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건 진짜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없고 자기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모히입니다. 상대적으로 앞에 소개해드렸던 가방들보다는 작은 사이즈여서 미니미니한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달 모양으로 되게 독특하죠, 디자인이. 근데 요거는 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요 색깔을 픽했거든요. 지금 이 네이비 컬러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여러 군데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조금 나를 뽐내야 된다 이럴 때는 끈을 떼셔가지고 저는 요렇게 토트백으로 들고 다니면 격식 있는 자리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앞에다가 키링 달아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키링은 진짜 무조건 오십 명 안에 드시면 이거 진짜 이만 원 후반대 키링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구매하시는 게 개이득이다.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이제 사십 대가 되면서 진짜 많은 제품들을 사서 써봤잖아요. 나한테 어울리면 그게 명품이고 내가 들었을 때 예쁜 게 진짜 최고거든요. 진짜 다 써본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이번 잇츠나라 마켓 때 꼭 한번 구매해보시고, 진짜 육만 원 정말 너무 싸잖아요, 여러분. 티셔츠도 육만 원 넘는 게 수두룩하겠다요, 진짜. 첫 마켓인 만큼 저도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거라서 최저가로 키링까지 드리는 구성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딱 오 일 동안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배송은 가능한 바로바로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이번 주 이십육 일 목요일부터 구매하실 수 있게 걸어 놓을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꿀템 꿀팁 맛집 잇츠나라 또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